됐다, 됐다. 성공.
잘하는데?
어, 아이고. 우와.
우와,
한 번에, 한 번에 성공.
잘하는데.
설이야. 설이야. 아빠, 깨꿍. 그거 먹지 말고. 우와. 승리의 표효.
아빠, 치카치카 했어요. 아빠,
응? 아이, 눈부셔.
깜깜하면 좋겠어?
어. 아이, 눈부셔. 설이한테도 보여줘. 설이한테도. 설이한테도 보여줘. 설이, 설이. 설이한테도 이빨 보여줘.
아빠, 이거 봐봐, 아팠어.
괜찮아. 설이한테도 호호해. 이빨 보여줘, 이빨. 아이, 눈부셔.
<laughs> 눈 부시대. 늘 저희, 저희 집 만들어주려고 이거요. 저희 집 만들어주려고.
그래.
저희 집. 응, 이거 아기 토끼.
만져도 돼.
만져도 돼?
음.
지지 아니니까?
응, 시연이가 빌려줄래? 설이?
안 돼.
왜?
서희 비워줬다.
그래. 설이야 만지고 있어?
<laughs> 만지고 있다.
웃어야지. <laughs> 어, 그렇게 하면.
웃어. 아니야. 이거 차야, 이거.
차야.
자기 약 없어.
됐다, 됐다. 성공. 성공. 아, 이제 길려고.
엄마가 자전거 어디 갔어, 자전거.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의자 뒤에. 설이야, 여기 봐봐. 설이.
음.
설이, 설이. 우와, 고기 힘도. 옳지.
네.
시연아, 일로 와봐.
응?
아빠 알려줄게. 아니고, 아니고. 아니, 아니, 반대로 빼, 빼. 잘못 들어갔어, 잘못. 빼. 빼고 여기, 여기 큰 구멍 있지, 큰 구멍.
응.
여기로 머리 집어넣어. 어. 그렇지, 그렇지.
아빠 이거.
맞아.
안녕. 얼마나.
어, 그다음, 아니, 밑으로, 밑으로. 아니, 아니. 큰 구멍으로. 팔도 큰 구멍으로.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거기 말고. 어, 옆으로, 옆으로. 됐다, 됐다, 됐다. 옳지, 옳지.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자, 그 다음. 그것도 밑에서. 어, 그렇지. 들어가서 그쪽 말고 반대쪽. 그렇지, 그렇지. 아빠 보고. 우와, 성공! 잘했어요. 박수! 박수!
시원이 다 했지.
응, 시연이 잘했어.